맥학도수가 뭐길래 통증 치료에 효과적일까? 요즘 통증 치료와 체형 교정에 수기치료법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맥학도수라는 이름 들어보셨나요? 오늘은 맥학도수가 왜 특별한 치료법으로 평가받는지 알려드릴게요. 맥학도수란? 맥학도수의 맥은 한의학의 맥진이 아닙니다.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. 여기서 말하는 맥은 우리 몸의 혈관, 신경, 근육, 근막 등 통증을 유발하는 연부 조직을 통틀어 말합니다. 특히 이 조직들에서 발생하는 발통점, 즉 트리거 포인트를 치료의 핵심으로 삼습니다. 맥학도수는 이 맥을 수기로 자극하고 교정하는 기법입니다. 단순한 마사지가 아닌 통증의 핵을 찾아 직접 해결하는 방식이죠. 맥학의 치료 철학. 맥학은 말합니다. 맥은 곧 통증이다. 통증은 단순한 근육 문제가 아닙니다.